소미 마스크도 잘 쓴다고 칭찬받았어요.
여기 한번 들어가. 여기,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, 우리 소미?
어, 소미 좋아하는 거다. 이런 거 소미 좋아해.
아, 너무 징그럽다, 근데.
이거 좋아하지, 소미.
너무 징그러운데, 내가 보기엔?
소미 좋아해, 이거. 어, 크다, 이거.
아, 너무 징그러워.
소미, 어?
아, 징그러.
아빠 징그럽대.
아, 징그러. 앵무새.
어, 안녕, 했어?
<laughs>
귀여워.
음.
구피네, 구피.
그렇지.
소미야, 삼 층 방에도 구피 있지?
음.
발레리나!
발레리나, 발레리나, 발레리나.
어.
발차기 하는 것 같아.
소미 또 해봐봐. 아. 아이고, 그렇지. 어, 또 이제 문 안 열어? 어. 아이고, 그렇지. <laughs> 소미야.
<laughs> 짧네.
어, 그러네. 이거 내려줘도 돼, 오빠.
어, 하나 내려줘야 되겠다, 이제.
어, 소미가 다리가 이제 짧아졌다.
어.
<laughs> 안 웃네?
아.
가짜인 거 아나 봐. <laughs> 어, 안녕.
진심을 다해서 웃어야지.
<laughs>
오빠도 오세요. 그렇지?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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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
아이고, 잘했다, 잘했다.
형, 이거 봐.
어, 이거 봤어? 이게 뭐야? 지금 나무들이 다 겨울이라서 이불 덮고 있어.
안 돼.
소미야, 저기 어디 있어? 저 뭐야?
어, 아기 상어.
어. 소미, 소미 좋아. 나 아기 상어 핑크퐁. 핑크퐁. 이거 소미 보러 와야 되니? <laughs> 소미야, 이거 보러 갈까? 핑크퐁.
이번 주 금요일부터 아니야, 이거? 이십일 일이면?
어, 그런 거 같아. 소미 어디 갔지? 까꾸. <laughs> <laughs> 어? 소미가 또 사라졌다.
응?
소미 사라졌다. 소미 어디 갔어요? 소미 어디 갔어요? 오이 빼고 빼고 소미 까꾸.
<laughs>
<laughs>
야, 꽤 길어 이렇게.
그치, 막. 우와. 음, 치즈추가 잘했다. 아, 소미야, 엄마가 우리 소미 주려고 선물도 샀어. 알신나, 알신나, 가자! 아이고, 소미 잘 가네. 혼자서도 슝슝 가보자. 우리 집으로 가는 거야, 소미. 집으로 가는 거예요. <laughs> 소미, 엄마 보자. 도착! 안녕, 도착! <laughs> 들어가자. 짜자잔, 소미야, 선물. 소미 선물 뜯어봐봐, 소미가. <laughs> 뭘까? 어, 어떻게 뜯을까? <laughs> 소리도 나니까 좋아. <laughs> 어떻게 뜯을까? 봐봐, 여기. 여기 이렇게 뜯어서 여기 안에 봐봐. 뭐 들어가 있나 한번 봐봐. 소미야. 뭐 들어가 있어? 헉, 그게 뭐야? 예쁜 머리끈이네. 꽃, 꽃 모양 머리끈. 또. 우와, 귀여운 동물들 있는 머리끈이다. 어때, 마음에 들어, 소미? 어, 마음에 들어? 아이, 좋네. 우리 소미가 마음에 들어 하니까. <laughs> 어떤 게 더 이뻐, 소미야? 이게 더 이뻐? 꽃이 더 이뻐? 어, 그게 더 이뻐. 맞아, 그렇게 하는 거야. 머리 하는 거지. 아, 맞아. <laughs> 그렇게 머리 하는 거지야. 어, 짜잔. 소미 머리에다가 머리, 어, 머리 끈했어요. 아이, 저기도 있다. <laughs> 어, 아, 여기 스티커 떼려고? 음. 바닷속에 들어갔어요. 바닷속에 쏙. 어이? 소미 어디 갔나? 까꾸! 소미. <laughs> 아, 소미. <laughs> <laughs> 에. <laughs> 소미 그러고 가만히 있어. 소미야, 안 가? 안 갈 거야? <laughs> 안 가, 안 가, 안 가. <laughs> 어, 소미야. 어, 소미 거, 어, 소미 거 들고 찍을 거야? <laughs> 어? 어디로 갈 거야, 소미? <laughs> 뒤뚱뒤뚱 가는 거 봐. 오빠 봐줘. 우와. 아, 어머, 어머, 모델이야, 모델이야. <laughs> 아, 어떡해. 아, 그러게, 우리 뭐, 몇 개 사지?
아, 몇 개야? 알았어, 사세.
맛있어, 오빠?
응.
그 맛이야?
응.
홍수치? 아, 들어가도 되나? 우와. 우와, 장난 아니다. 응.
흑맥주야?
피자. 아, 우와.
섞어주세요. 아, 그러면 섞어주세요.
이렇게 해물 떡볶이. 대박이지?
응.
와, 소리는 없애겠어. 일어났어요. 안녕.
처음에 옷을 입힐게.
어, 선배 옷 입고 가자.
처음에 옷을 입을, 입힐게.
응. 여기도 그 명당인 것 같더라고, 보니까.
뭐야?
이것도 맛있고.
커피나 홍살모 있습니다.
응. 이것도. <laughs> 소미. 소미야, 치즈빵도 엄마가 샀어.
알겠습니다.
엄청 소미가
어, 소미야, 소미 눈이 안 보이겠어요.
소미 이모 손이 너무 무거워서 좀 걸어.
응.
소미야, 너 걸을 수 있으니까.
그래.
내가 내가 할게.
응.
응, 조금 걷지 뭐, 소미도. <laughs>
신발 빠지면 망부석이 돼.
네. 그래, 삼촌한테 안겨서 가자. 아, 소미야, 일로 와봐. 아이, 그렇지. 아이, 그렇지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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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자, 소미도 저리해야지.
소미도 자, 그렇지. 자, 잘했어요. 일어나요. 일어나. 그리고 사랑해요. 할머니, 할아버지 사랑해요.
사랑해요.
소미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아, 이거 잘한다. 사랑해요 하니까. <laughs> 그래, 두 번은 안 돼. 두 번은 안 돼. 자, 사랑해요.
사랑해요.
자, 소미.
여기 앉아. 여기 와서 앉아.
여기 앉아. 어, 그렇지, 앉아.
앉아, 앉아. 앉아.
어? 소미 좋아하는 지갑이네.
앉아.
소미 주세요, 예, 주세요.
<laughs> 할아버지 지갑을 통째로 그냥 뺏었어요.
지가 열어서 빼갈 건가? 소미야.
음.
알아서 빼갈게요.
음.
<laughs> 어, 진짜 소미 알아서
빼갈 수도 있겠다. 지가 빼갈 수도 있겠다.
막 내 카드 막 빼가고.
소미 얼마 빼는가 보자.
소미야. 그 안에서 돈, 소, 소미야.
어?
아니야, 통째로
너 돈 빼가. 돈 빼가.
돈 빼.
자, 여기서 빼가, 빼가란다. 돈 빼가란다, 돈.
아, 소미야 잘 빼가.
아, 주세요, 주세요.
자, 어느 거 줄까?
주세요.
소미 어느 거 가져갈래?
주세요.
어, 소미 손 모은다.
소미 어느 거 가져갈래?
주세요,
소미 어느 거 가져갈래? 응?
이따가
어?
와! 어, 이런 것까지 교육을 안 시켰는데?
자, 천 원짜리까지.
소미야. 어떤 거 가져갈래? 그걸로 가져갈 거야?
어떤 거 가져갈래?
관심도 없다, 그밖에.
자, 자. 세 개 중에 골라봐. 뭐 가져갈래?
들썩들썩 들썩들썩 들썩들썩. 야, 뭐랄까요? 들썩들썩.
가져가시고 가져가봐.
골라봐. 가져가, 소미야.
응?
가져가, 이거 가져가.
먹을 까지는 안 가져가.
야, 이거 가져가, 가져가.
불편해.
가져가, 소미야.
응?
아, 너무 불편해.
어, 소미야, 소미가 하나 골라.
자.
자, 여기다가 넣어.
소미 세 개 다 가져가라.
감사합니다.
음.
그래도
여기 넣어줘.
자, 여기 넣어, 소미.
소미 깎아서 주세요. 해.
여기다 넣어. 어, 그렇지.
아이고.
아이, 잘했어.
잘했어.